두 번째 학기 이수 앞두고 간증문 썼을 때는 그냥 세상 편하게 설렁설렁 썼는데 이렇게 당첨이 될 줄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긴장이 되는데요. 마치 고등학생들이 앉아 있는데 초등학생이 앞에 나와서 수학 미적분 발표하는 기분입니다. 예, 그래도 준비한 만큼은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 친숙해지고 편안해진 예심전도학교가 등록하기 전까지는 굉장히 많은 부담감으로 밀려왔습니다. 제 인생에서 크게 두 번의 부담감이 있었던 순간이 있었는데, 하나는 하나님께서 목회자의 길로 가게 하신 것과 또 하나는 예심전도사관학교로 인도하신 겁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불신 영혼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해야 한다는 것은 다 아는 사실이지만 그들에게 다가가야 한다는 것은 두려움으로 인해서 주변에서 예심전도학교를 권하신 것도 오랜 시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하는 어린이 전도에 만족했고 교회가 작아도 30명 정도의 성도가 있는 것에 만족하면서 2023년까지 10년 동안의 담임 목회에서 전도는 등한시하였습니다. 그러다가 2023년이 마치기 전에 10년 동안 함께 신앙생활하던 성도님들 대부분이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런 결과 때문에 목회를 실패했다는 생각은 안 했지만 낙심이 되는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는 중에 예전부터 저희 부부에게 예심전도학교를 추천하고 강력하게 권하신 사모님 한 분으로 인해 아내가 한 기수 먼저 등록하고 제가 33기부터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어려워진 것이 등록의 동기가 되긴 했지만 항상 마음 한켠에는 전도에 대한 부담감이 있었기에 등록 전까지는 갈등을 계속하다가 등록한 후로는 상당히 홀가분해졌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기 시작한 전도가 이제 두 기수를 마치기까지 왔는데 8개월의 시간들을 떠올려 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전미자들에 비하면 여전히 영혼에 대한 사랑이나 열정이나 적극성이 부족한데 4차에 걸쳐 40일 작정 전도를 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리스도인들을 부류별로 나눈다고 할 때 이런 것도 좀 나눔의 기준이 주관적이긴 하지만요. 교회에서 예배와 섬김을 포함하여 세상에서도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살아가는 사람을 1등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에서는 불신자와 비슷하게 살지만 교회에서만큼은 예배와 섬김의 일을 잘 하는 사람들을 2등 그리스도인으로, 예배만 가까스로 참석하는 그리스도인을 3등 그리스도인으로 제 마음속에 분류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두 학기 동안에 예심전도학교를 다니면서 저에게 그런 기준은 다 무너졌고 새 기준이 생겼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나눈다면 그저 딱 두 부류입니다. 전도하는 자와 전도하지 않는 자. 똑같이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하고 목회를 해도 전도하지 않는 자는 냉철하게 말해서 비그리스도인과 다를 바 없구나라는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김기남 대표 목사님의 설교 중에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되면 나가서 예수님을 전하게 된다는 말씀을 들었던 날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역으로 생각해 봤습니다. 자신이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고 확신하고 교회에서 충성한다 해도 나가서 예수님 전하지 않으면 결국 예수의 부활을 안 믿는 것과 똑같구나. 34기는 33기 때보다 모든 면에서 부담감이 훨씬 덜했습니다. 매주 전도학교에서 가지는 일정도 또 나가서 전도하는 것도 조원들과의 관계도 첫 학기보다 훨씬 편안해지고 친숙해졌습니다. 사조의 목사님들은 저보다 연배가 높으시고 선배 목사님들이시지만 이제까지 단 한 번도 권위주의적인 모습을 전혀 볼 수 없었는데 그게 전도하는 목사님들이시라 그렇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해마다 연말이 되면 다음 해의 목회 계획에 대한 생각을 저는 솔직히 깊게 해본 적이 없었는데 지난해 연말은 예심전도사관학교 김기남 대표 목사님의 목회 컨설턴트 강의와 표어, 1년 동안의 목회 일정 등을 참고해서 제가 섬기는 교회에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과 목회 방향과 계획을 잡아갈 수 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두 학기 마치게 되었는데 이후로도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따르면서 말씀을 이루는 도구로 살아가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